봤어 이거? 메탈? 이천 킬로미터 탄 거야. 어떻게 생각해요, 형? <laughs>
너무 바르는 거 아니야? 이런 불법 튜닝, 불법 튜닝 현장을 지금.
아니 근데 불법 튜닝이라기보다 이거 이천 몇백 킬로 탄데 형 메탈 봐요 형. 딴 차 이만 킬로 탄 거랑 똑같아요 지금.
와.
메탈이 다.
오버하고 트랙 가서 발라버려. 발릴 것 같은데.
이거 나 유튜브에 그냥 다 올리는데? <laughs>
역시 바이크는 야마지!
기분이 어때?
애기 처음 태어났을 때 생각나. 딱 이만했거든요.
어, 그지.
아.
작살나지. 어, 이거는 무슨, 어, 끝.
이거는 군고구마 아니에요? 군고구마?
저기 케이스도 메탈 다 빼놓고 펌프도 지금 이거 펌프 새 거긴 한데 다르거든?
아. 음.
이 브이포 알게 보니까 여기 잘랐더라고. 원래 있던 거에서.
아.
오히려 덜 돌려.
야.
<laughs>
야, 씨, 이래야지.
냄새는 왜 맡는 거야?
이것도 다 깎는 거네, 얘네가.
그지.
수작업으로.
작살 나는 거야.
아, 씨.
그거 해서,
아예 안 넘어진다는 보장이 없어요.
어, 그거 해서 wrapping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맡겨요.
바로
어? 아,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안 돼?
이게, 어, 이게 자연스럽게 좀 유튜브잖아요.
아.
아, 전혀 자연스럽게 가야 돼. 이게 보면 여기 포인트가 있잖아. 포인트. 이 포인트. 이 포인트. 이 포인트.
천천히 움직여. 핀이 안 잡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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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래, <laughs> 알았어.
어. 이런 느낌. 음, 여기 포인트. 여기 보시면 딱 위치가 있습니다. 이 포인트. 오케이. 여기서 이걸 이대로 바로 가면 쏟아질 거 아니야.
뭐, 이 뒤집어서 어떻게 가요?
<laughs> 이게 쏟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이거, 이걸 사용해가지고
아, 고정.
고정. 이렇게 해서 고정하면 뒤집어도 미션이 떨어지지 않으니까 bolt-on 해야 됩니다.
어, 네?
오케이. 근데 이게 이 기통이랑 기통수가 다른 게 이쪽, 이쪽 여기 들어가는 게 있어. 피스톤 나와 있잖아. 아니, 완벽.
됐어요?
얘들이 조작했을 수도 있지만.
어! <laughs> 아, 느낌 별로야. 어, 냄새도 냄새도 그렇게 좋진 않은데?
들어.
어, 어, 뭔가 좀 나쁘지 않네.
약간 걱정돼서 봤는데 오일이랑 섞인 다음에 완전히 배출됩니다라고 써있어서. <laughs>
아, 레드라인이라 핑크색인 건가?
모르겠어.
아이?
나이 좋았어. 그래도 그거는 그나마 재단이 어느 정도 돼서 나와서 사이즈는
어.
형, 저 해서 싸웠거든요?
네. 뭐 늦었으면 사과의 말 한마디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게 우리 서로 간의 예의 아니야? 죄송합니다. 요즘도 안 하고 죄송합니다. 뭔데? 어, 내가 어, 먹고 싶은 거 있어? 어, panigale 했으니까
아, 씨, 때릴 줄 알고 찍었는데, 씨, 훈훈하면 안, 어떡해.
아, 아파.
주권이가 한마디 해야지. 주권이가 한마디.
아.
아, 아파요.
하지마 씨발놈아.
와, 욕하, 야, 들었어?
야, 카메라 의식하지 마. <laughs> 형이 수동으로 가는 게 더 빠른 것 같은데? 컷, 컷.
토크 주는 척, 주는 척. 이거 가짜, 가짜 토크렌치.
뭐 찍을 때 저 사람 못 들어오게.
아, 존나 짜증나.
얼굴 가려. 모자이크.
오케이.
모자이크.
중립. 기현이. 일단. 오케이?
어두워서 잘 안 보여요.
어, 그래? 지금도 안 보여?
지금 이렇게 보여요, 그냥.
어, 라이트를 좀 비추고 있어야 되네? 이게 중립이야? 지금 중립인가? 어, 지금이 중립. 보여?
네.
기어 둔다? 오케이, good. 갑자기 액션을. <laughs> 그럼 그래야지. 내가 사면 안 돼? <laughs>
Yeah. Okay, and just measure how Well, the, uh, the diameter. The diameter. How round it is. Alright, okay, I'll do that now. Thanks. I'll wait. Alright.
아, 진짜 예뻐. 머신. 음, 진짜 예뻐. 이 엔진은 진짜 예쁜 것 같아. 슈퍼쿼드로도 진짜 예쁘고. 야, 유동근 너 왜 웃어? 형이 얘기하는 게 웃어?
Of the rainbow of the big egg?
<laughs> 꼬였어, 꼬였어, 꼬였어.
다 조립해놓은 걸 나보고 뭐라고 뭐.
아니, 헤드, 헤드 포트 한번 보라고요.
포털? 포트홀? 백내서?
약수 한 잔 드세요. 약수 한 잔.
아, 뭐 해, 안 했는데 뭘?
아,
뭐 문댔나? 뭐?
야, 이렇게 눈썰미가 없어가지고
문대긴 뭘 문대긴 문댔네. 유속이 너무 빨리 빨리 돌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기아비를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일로 가는 거지.
창피하네요, 진짜.
그럼 뭔데?
창피하다고. 이 회전 어디로 해요, 엔진?
뭘 회전하는 대로 하겠지. 그게 무슨 말이야?
회전 다르잖아요.
아, 역회전인가?
예.
아, 얘기를 해야지.
<laughs> 아니 그 일삼육삼 일삼육삼 포인트.
예전에 한번 엔진오일 교체하고 언제나 쏠던 데를 들어와야
반대쪽도 있어. 그렇게 공들여서 안 찍었는데. 그리고 위에 위에까지. 띵띵.
여기 두 바퀴.
어, 프로그래밍 하는 모습이 아주 멋진데, 형이랑? 아니 근데 네이버. <laughs>
싣고 왔어요, 혹시 몰라서? 차 졸라 막혔을 텐데.
맡기지.
나가사키, 나가사키 짬뽕, 짬뽕. 안 되겠다. 힙합 좀 데리고 와야겠다. 머니 카페.
펜다가 다 갈렸었어. 아, 아, 펜다 갈렸어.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안 돼요?